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참 유명하고 익숙한 바벨 사건입니다. 다 같이 본문 말씀을 꼼꼼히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또 그 뜻을 다시 깨닫고 마음판에 깊게 각인시키는 묵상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 절의 말씀을 보니까 성읍과 탑을 건설하고자 하였습니다.
성읍이 무엇입니까? 성벽으로 둘러싸여서 구획이 있는 도시를 말합니다. 팔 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 도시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건설하고자 했던 그 성읍과 탑, 이 성읍과 탑을 흩으셨는데 그 도시를 바로 바벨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바벨이라는 말의 뜻은 혼란스럽고 혼잡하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사람들이 성읍과 탑을 지으려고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를 어떻게 하셨는지에 대하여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짓고자 했던 성읍과 탑이 무엇이었기에 하나님께서 이를 흩으시고자 하셨는지 그것을 주목하여 보기를 원합니다. 모든 언어의 뿌리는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언어를 시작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 없이는 언어가 존재할 수도 없었습니다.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여러 사람들이 언어로 소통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 외에는 사람이 언어로 대화하고 소통할 수 있게 되는 그 근본적인 이유나 배경이 존재할 수가 없는데 단 하나도 존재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말이라는 것을 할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은 아주 합당한 일입니다. 본문 말씀에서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어의 능력을 이용하여서 어, 합당하게 예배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거나 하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람들은 왜 성읍과 탑을 건설하고자 하였을까? 사절의 말씀을 보니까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이 성읍과 탑을 짓고자 했던 그 완악한 이유가 바로 첫째로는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기 위함이었고, 둘째로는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처음 사람을 창조하시고 사람들에게 주었던 첫 번째 명령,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신 명령과는 정면으로 대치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늘에 닿게 하여 이름을 내겠다 하는 것은 바로 신이 가진 권위를 가지겠다고 하는 그러한 의도입니다. 당대에도 하늘은 신이 거하는 것으로 여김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닿겠다는 것은 바로 신의 권위를 갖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도 모른 척하고 또 불순종하여, 불순종하여서 그 성읍과 탑을 짓고자 했던 그 사람들은 죄악 중에도 가장 무서운 죄악인 교만, 교만이라는 죄를 범한 것입니다. 이 교만이라는 죄악이 정말 정말 무서운 것입니다. 교만이라는 죄를 범하면 자기 자신이 왠지 모르게 특별하게 느껴지고 또 다른 사람들은 왠지 하찮게 느껴지고 실제로 뭔가 대단한 일들을 해온 것 같으면서도 앞으로 절대 실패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을 갖게 하면서 착각을 갖게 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교만이라는 죄를 범하는 사람들이 갖는 특징입니다. 스스로 신의 권위를 가졌다고 믿기 때문에 손대는 것마다 파괴해놓고도 파괴한 줄도 모르게 되는 무서운 질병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유된 땅에서 자기 마음대로, 감정대로 깃발을 꽂아놓고는 그래서 구획을 정해놓고 내 땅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을 일컬어서 바로 성읍과 탑을 세우기 시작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주님이 허락하신 땅에서 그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입장인데도 불구하고 허락도 없이 하나님이 없는 영역을 만들어 세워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바벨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하나님께서는 개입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불나고서 출동하여 불을 잘 제압하는 소방관도 좋은 소방관이라고 할 수 있지만 더 좋은 소방관은 미리 불이 나지 않도록 수시로 검찰하고 사고를 예방하는 소방관이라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이시죠. 네, 육 절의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받은 능력으로, 받은 그 언어의 능력으로 이 집단적인 교만이 시작이 되니까 이 타락의 속도는 더욱더 빨라졌을 것이고 또 이를 예방하시기 위하여서 개입하셨던 것입니다. 칠 절의 말씀을 보니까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셨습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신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교만이 있는 곳에는 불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을 혼란스럽다고 하여서 바벨이라고 불리워지게 한 것이죠.
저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교만하여서 자신의 성읍과 땅을 세운다면 하나님께서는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여서 혼란스럽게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정리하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가장 소통을 원활하게 하는 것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불통이 있는 곳을 한번 찾아봅시다. 가정 안에서, 직장 안에서, 교회 안에서 불통을 발견하는 곳이 있습니까? 그곳에 바로 교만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교만을 찾아내어서 수술하고 정리하지 않으면 불통은 멈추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교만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서 자신의 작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의 모습입니다. 제가 주일학교 시절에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그러한 말씀들 자주 하셨어요. 예배의 모습이 삶의 모습이다. 어릴 때 저는 그 말씀이 무슨 말을 의미하는지 잘 알지 못했습니다. 청소년이 되고 성년이 되고 교역자가 되면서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조금씩 더 선명하게 깨닫게 된 것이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다고 한다면 예배에 목숨을 걸고 예배보다 중요한 것이 없다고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배에 대해서 그만큼 확실하지 않다고 한다면 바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만큼 선명하게 확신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삶을 예배가 되게 하고 또 우리의 삶을 예배가 되게 한다고 할 때에 예배 언어가, 예배 언어가 삶의 언어가 되게 하는 것, 예배 언어가 삶의 언어가 되게 하는 것과 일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는 그러한 언어 생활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 돌이켜 봅시다. 혹시 하나님께서 주신 언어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만한 언어들을 사용하면서 지내진 않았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그곳에 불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딱히 무슨 말을 하지 않더라도 소통이 되게 하시는 것은 바로 언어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아무리 많은 말을 한다고 하더라도 소통이 되지 않게 하시는 것도 언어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자녀가 부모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부모가 자녀의 심정을 헤아리지 못하는 것도 어, 참 슬픈 일이죠. 또 부부가 한 몸이라고 하는데 또 배우자와 대화를 할 때 가장 답답하다고 한다면 그것만큼 안타까운 일도 없을 것입니다.
직장 가운데 훌륭하고 좋은 기획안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상하 좌우로 전달되지 못해서 멈춰 있다면 어딘가에 하나님이 없는 영역, 교만의 자리가 은폐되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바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통하게 해주실 것을 기도하고 구하는 것에 있습니다. 교만의 성읍과 탑을 반드시 무너뜨리고 흩으시는 하나님. 그것은 바로 사람들을 살리시기 위한 하나님의 통치 방식입니다. 세상 가운데 살다 보면 이 사람 저 사람 세상 사람 모두 다 각자가 성읍과 탑을 지어서 하늘에 닿게 하여 이름을 내자 각종 의견과 주장을 내세울 것입니다. 그런 중에도 나는 오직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겠노라 고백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겠다고 저희가 이 시간 한 분도 빠짐없이 결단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살리시기 위하여 교만한 곳을 흩으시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영원하신 뜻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여 겸손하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드리는 예배의 모습이 삶의 모습인 것을 인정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드리기에 힘쓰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에 중독되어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자들을 구원하시고자 자기 자신을 죽기까지 희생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다 함께 기도드릴 도구기도 제목은 나눔과 섬김을 통한 지역사회 복음화를 위하여서입니다. 카페 사역을 통한 지역사회 섬김을 위하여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터디 카페의 꿈틀을 찾는 여러 불신자들이 카페를 통하여 쉼을 제공받고 또 그 카페가 복음을 전하는 접촉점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카페에서 헌신하며 섬기시는 분들, 박은하, 정명옥, 장복, 장복순, 조유미, 김성은 권사님, 용정옥 집사님, 이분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과 은혜와 은총이 충만하게 넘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지역사회가 필요로 하는 사역을 통한 복음화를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지역사회에 꼭 필요한 선한 이웃, 좋은 이웃, 사랑이 넘치는 이웃이 되어서 지역사회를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건강이 더욱 온전히 회복되고 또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교우들 가운데 육신의 질병이 찾아와서 고통 가운데 신속한 치유가 필요한 영혼과 그 가정을 위하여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자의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전적으로 의탁하시면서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에도 기도하며 나아가는 선한이웃우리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